뚫고 하이힐이나 그리고 털소금에서도 멋진 연기를 보여줬는데
청순 글래머 신세경과 소녀시대의 섹시 아이콘 유리가 패션 대결에 나섰습니다. 드라마 패션왕의 두 여주인공 신세경과 유리.
잘하셨습니다. 네,
제작보고회 현장에서부터 두 사람의 패션 대결이 만만치 않은데요.
왼쪽 왼쪽 네, 그렇습니다. 왼쪽 소외돼서는 안 되죠. 네, 왼쪽에도 우리 코미디판남의 여주인공으로 네, 멋진 자태를 보여주고 계신데 사진 기자님들께서 저한테 부탁을 하나 할 수 있으세요.
신세경은 십일자 복근이 그대로 드러나는 화이트 투피스로 아찔한 매력을 뽐냈는데요. 반전은 숨막히는 뒤태 노출이랄까요?
그래요, 잘하셨어요. 네, 그리고 가운데도
어, 그냥 뭐, 네, 그냥 밝고 예쁘게 입고 <laughs> 싶었어요. 네.
그런가 하면 유리는 몸 라인이 고스란히 느껴지는 타이트한 남색 원피스로 성숙한 매력을 과시했는데요.
우리의 소녀들이죠.
이번 드라마를 통해 처음 연기에 도전하는 유리는 공교롭게도 소녀시대의 연기 담당 윤아의 사랑비와 피할 수 없는 대결 구도에 놓이게 됐습니다.
소녀시대 멤버입니다. 유리 씨, 정말 어떤 연기력과 이미지로 정말 유일한 역할을 하고 계신 우리 권유리 씨입니다.
그럼요. 거의 매번 마주칠 때마다 드라마 얘기를 많이 하는데 어, 참 재밌죠? <laughs> 또 무엇보다는 이 채널을 보다가 저 채널을 돌려도 계속 소녀시대가 나온다는 건 너무 기분 좋은 일인 것 같아요. 그래서 참 기뻐요.
그다음에 로봇적으로
이런 유리와 연기 호흡을 맞추게 된 이재훈은 유난히 여자 파트너 보기 좋기로 유명한데요.
영화를 통해서 정말 여왕의 손뼉을 것입니다.
삼촌 팬들의 로망이라 불리는 미스에이의 수지에 이어 소녀시대 유리까지 연이어 함께하는 행운을 누리고 있습니다.
잘하셨습니다. 자, 그럼 유리 씨는 잠깐 남아주세요. 재훈 씨 좋다. V, V 좋다.
제발 도와주세요. 아, 이게 <laughs> 뭐 영화가 끝난 게 아니고 <laughs> 이제 시작이니까 드라마도 시작인데, 예. 일단은 뭐 건축학개론에서 만났던 미스에이 수지는 이제 촬영이 다 끝나서 굉장히 좋은 기억으로 남아 있고, 또 이제 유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제 시작이니까, 예.
좋은 기억으로 남을 것 같죠?
예, 끝날 때 아마 말씀드리면은 좀 더 비교하기 <laughs> 편하게 말씀드릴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팔짱 한번.
이재훈에게 유리가 좋은 기억으로 남기 위해선 패션왕이 많은 사랑을 받아야겠죠.
역시 똑같이 한번 손을 흔들어 주시겠어요? 네. 둘, 셋, 화이팅!
패션왕의 승승장구를 바라며 유아인과 신세경이 특별한 공약을 남겼는데요.
시선 똑같이 오른쪽부터 오른쪽. 네, 그리고 가운데.
뭐 말도 안 되는 걸로 해볼까?
어떡해요? 뭐 하지?
<laughs> 오십 퍼센트 이런 거? <laughs>
그럼 되겠다. <laughs>
아, 뭐 할까?
음, 오십, 오십 퍼센트요? 오십 퍼센트가 넘으면 오빠랑 같이 춤추는 동영상을 인터넷에 올리겠습니다.
내릴까? 사십으로 할까?
그래요.
<laughs> 사십만 원 돼도 뭐. <laughs> 춤추고 노래하고 띵가띵가 하면서 올리겠습니다.
네, 네.
예. <laughs>
네, 직원으로 첫 만남을 가졌는데요.
춤추는 동영상 공개를 공약으로 내건 유아인과 신세경. 이들이 만들어갈 드라마 패션왕은 샐러리맨 초한지 후속으로 오는 십구 일에 방송될 예정인데요. 샐러리맨 초한지는 드라맥스에서도 계속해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뒤졌어. 야! 나만 빼고 다 죽었대!